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정입니다. 신상 화장품을 소개하는 코너 갓신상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의 갓신상 추천템은 림멜 원더 스와이프 투 인 원 라이너 투 섀도우입니다. 여덟 가지 컬러의 발색과 여덟 가지 컬러 중 꿀조합을 활용한 가을가을한 아이 메이크업까지 준비해보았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림멜은 생동감 있는 도시 런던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브랜드로 내추럴하고 힙한 분위기의 비주얼과 가성비까지 좋은 매력적인 브랜드예요. 한국에는 구월 이십삼일에 공식 런칭한다고 합니다. 그럼 림멜 제품 보러 가실까요? 초솔림 붓펜 라이너라 양 조절이 쉬워서 좋았어요. 라이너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으로 부드럽게 펴바르면 자연스러운 glitter함이 느껴지는 섀도우로 변신해요. 일반 팔레트 섀도우랑은 다른 독특한 제형을 가진 제품이에요. 가히 반전 섀도우라고 불릴만 하죠. 펄감 진짜 예쁘죠? 밀착력이 좋아 오랜 시간이 지나도 빛나는 아이 메이크업을 연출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루 날림이나 번짐은 없는 제품이에요. 또 펄 제품은 세안할 때 잘 안 닦이는 경우가 많은데 원더 스와이프 섀도우는 유지력은 좋으면서 클렌징할 때는 자극 없이 잘 닦이는 편이라 어, 손이 더 자주 갔어요. 이제 여덟 가지 컬러 발색 보여드릴게요. 은은한 깊이가 느껴지는 라이트 그레이 컬러 일 호 슬레이, 반짝이는 황금빛의 골드 옐로우 컬러 이 호 인스타 페이머스, 생생한 tangerine 빛으로 눈매에 깊이를 더하는 감귤 오렌지 컬러 사 호 소 세비지, 깨끗한 화이트 펄 제품이라 여러가지 컬러와 혼합하기 좋은 오 호 야스, 화려하고 사랑스러운 자홍빛 컬러 구 호 메가아티, 빛바랜 풀빛 색감이 앤틱 그린 컬러 십이 호 카칭, 도도함이 느껴지는 시크 그레이 컬러 십사 호 파슌, 오묘한 색 조합이 딥 그린 컬러 십육 호 아웃 아웃. 이렇게 여덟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Enough. So say you won't take blame, even when you are blowing up. Oh my, oh my, you're my broken love. Nobody's gonna save enough.
리퀴드 섀도우라 얇게 밀착되고 어떤 컬러를 믹스해도 잘 어울리지만 저는 요 네 가지 컬러가 꿀조합이더라고요. 사 호 소 세비지를 라이너로 쓱 그린 후 손으로 눈두덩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구 호 메가하티를 눈 중앙에 세 번 톡톡톡 붓으로 올린 후 스머징 해줄게요. 언더에 이 호 인스타 페이머스를 간격을 두고 톡톡 찍어주고 스머징 해줍니다. 블링함을 더하기 위해 오 호 야스를 톡톡 찍어주고 스머징시켜 애교살을 강조해줍니다. 점막 꼼꼼하게 라인을 그려주고 마스카라를 해주면 가을가을한 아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아이 메이크업 bling bling하니 너무 예쁘죠? 제가 보여드린 조합 외로도 여덟 가지 컬러를 다양하게 조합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오늘의 갓신상 림멜 원더 스와이프 섀도우는 구월 이십삼일 한국에 공식 런칭하니 여러분들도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갓신상 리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You won't take blame, even when you are blowing up.